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일 단원 촌락과 도시의 생활 모습 공부하고 있고요. 우리 첫 번째 주제, 그 중에서도 촌락과 도시의 특징에서는 촌락과 도시의 특징 당연히 공부를 하겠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직접 조사도 해볼 거예요. 촌락과 도시를 조사를 해보고 마지막에는 촌락과 도시를 비교하는 활동까지 해보면서 첫 번째 주제가 마무리가 될 거예요. 자, 오늘은 어, 교과서 십 쪽, 교과서 십 쪽에 제일 먼저 촌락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지난 시간에 촌락에 대해서 잠깐 배웠었죠? 기억나는 친구가 있을까? 촌락의 뜻 기억나는 사람? 네, 많은 친구들이 대답해주고 있습니다. 촌락은 주로 자연 환경을 이용해 생활하는 지역을 촌락이라고 합니다. 무엇을 이용한다고요? 그렇죠. 키워드는 자연환경이겠죠? 자연환경을 이용해서 생활하는 지역. 우리 주변의 자연환경이라 그러면 뭐 논, 들, 바다, 산 이런 것들이 되겠네요. 그렇죠? 땅이나 바다가 크게 자연환경이고요. 이런 자연환경을 이용해서 생활하는 지역을 우리가 촌락이라고 한다. 촌락의 근데 종류를 결론부터 <laughs> 말씀드리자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촌락의 종류 세 가지, 이거를 여러분들이 외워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자연환경을 이용하는데 그 자연환경 중에서도 농사짓는 땅을 이용하는 곳을 우리가 농촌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바다를 이용하면 어촌, 물고기 어자를 써서 어촌이라 그러고요. 그리고 산을 이용하면 산촌이 아니라 산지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여러분이 구별할 수 있으면 되고요. 아, 촌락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다. 자연환경에 따라서 크게 구분을 합니다. 교과서를 읽어보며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민준이네 가족은 촌락에 많이 사나 봐요. 읽어볼게요. 민준이네 이모는 농사를 지으십니다. 농가 밭에서 곡식이나 채소를 기르는 일을 농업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농사 짓는 땅을 이용하여 생산활동을 하는 곳을 농촌이라고 합니다. 농촌에는 농사 짓는 땅과 농사 짓는 데 도움을 주는 시설들이 있습니다. 별로 안 어렵죠? 자, 교과서 읽을 때 여러분들 굵은 글씨의 뜻만 알고 넘어가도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알아야 될 거 농업의 뜻, 그리고 농촌의 뜻, 이걸 알고 넘어가야겠죠? 자, 농업이 뭐다? 네, 농가 밭에서 곡식이나 채소를 기르는 일을 농업이라고 한다. 뭐라고요? 농가 밭에서 곡식이나 채소를 기르는 일을 농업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농촌은 뭐다? 농사 짓는 땅을 이용해서 생산활동을 하는 곳을 우리 농촌이라고 한다. 뭐를 이용해서?
그렇죠. 농사 짓는 땅을 이용해서 생산활동을 하면 그곳은 농촌이라고 한다. 주로, 맞죠? 이 생산활동이라는 것은 쉽게 생각하면 뭐 물건이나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인간이 생활하는 데 필요한 물건을 만들어내는 거고요. 가축이나 식물을 길러내는 것도 똑같이 생산활동입니다. 맞죠? 가축이나 식물을 기르면서 인간한테 필요한 물건을 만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생산활동이라고 여러분들 알고 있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농촌의 뜻, 농업의 뜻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논과 밭의 차이점 여러분들 삼 학년 때 배웠나? 논과 밭의 차이점은 선생님이 짧게 설명해 주자면 논은 물이 있어요. 항상 여러분 지나다닐 때 보면은 논은 평평한 땅에 있고요. 맞죠? 이런 평평한 땅에 물이 차 있어요. 그러면 거기는 논이에요. 근데 밭은 물이 없거나 아니면 필요할 때만 돼서 되는 곳을 밭이라고 해요. 밭에는 주로 이런 막 도랑들이 있죠. 골이 있고. 그래서 논에서는 주로 무슨 농사를 한다? 네, 벼농사를 하고요. 밭에서는 그 이외의 작물들, 뭐 감자, 고구마, 고추, 토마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밭에서. 그래서 우리가 어, 논에서 농사를 지으려면 물을 댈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항상 저수지가 있고요. 평평한 땅이 있어야 논농사를 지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논과 밭의 차이점도 어, 여러분 이제 상식으로 알고 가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밑에 한번 봅시다. 여기는 어디의 사진일까? 일단 촌락 도시 중에선 당연히 촌락이고요. 촌락 중에서도 어디다? 그렇죠. 농촌이다. 왜? 농사 짓는 땅이 주로 많으니까요. 농사 짓는 땅, 이거 뭐죠? 그렇죠. 논입니다. 논, 밭 아니죠. 지금 벼농사하고 있어요. 여기도, 네, 여기도 논이겠네요. 이런 곳은 우리가 주로 밭처럼 보이네요. 여기는 이제 밭. 그리고 이거는 뭐 과수원이라고 <laughs> 우겨봅시다. 과수원. 여기는 비닐하우스. 요즘은 비닐하우스에서 작물을 재배를 또 많이 하죠. 음, 그리고 여기는 가축 우리가 있네요. 돼지 농장인가? 돼지들이 아주 넓은 곳에서 생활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축을 기르는 우리도 있습니다. 네, 이런 시설들이 보이고요. 농촌에는. 그리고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여기 정미소라고 해서 여러분 뭐 벼나 보리를 어, 농사를 지으면 그거를 그대로 사람들에게 판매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정미소에 가서 뭐 껍질을 좀 까거나 다듬어서 어, 가공을 해서 생산을 하게 되고요. 그렇게 가공을 하는 곳을, 곡식을 가공하는 곳을 정미소라고 합니다. 여기 농산물 저장고도 있고요. 여기 농기계 정비소라고 해서 아무래도 농사를 지을 때 여러 기계들이 많이 필요하죠. 기계를 사고 팔고 또 정비, 뭐 고치고 하는 곳을 농기계 정비소라고 합니다. 마을 회관도 보이네요. 전형적인 농촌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농촌은 여러분 아무래도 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평평한 곳에, 평지에 주로 많이 지어집니다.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논은 주로 평지가, 평지에 많이 있고요. 주변에 산이 둘러싸고 있지만 그래도 이 농촌을 이루고 있는 곳은 평지라는 거 또 알고 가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아, 이거 동영상 보고 <laughs> 넘어갈게요, 여러분.
농기계를 수리하고 있어요. 한 해 동안 기른 벼를 수확하고 있어요. 비닐하우스에서 과일을 기르고 있어요. 가축을 기르고 있어요. 이처럼 농사 짓는 땅을 이용하여 생산 활동을 하는 곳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맞습니다. 농촌이라고 합니다. 농촌은 주로 농사를 짓기 때문에 농사 짓는 데 도움을 주는 시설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농촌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페이지 여기는 어디다? 그렇죠. 바다가 있는 것을 보니 어촌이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민준이네 이모는 농사를 지었는데 민준이네 큰아버지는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으신대요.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거나 기르고 김과 미역을 기르는 일 등을 어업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바다를 이용하여 생산활동을 하는 곳을 어촌이라고 합니다. 어촌에는 어업에 도움을 주는 시설들이 있습니다. 자, 어업이 뭔가요, 여러분? 그렇죠. 바다에서 물고기 잡거나 기르고 또 김과 미역 같은 것들을 기르는 일을 어업이라고 해요. 어, 뭐 물고기를 기르거나 김이나 미역 기르는 거, 자연산이 아닌 거를 우리가 보통 뭐라 그러죠? 양식. 그래서 자연산 물고기보다 양식 물고기가 아무래도 좀 싸겠죠? 그래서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넘어갈 게 어촌. 바다를 이용해 생산활동을 하는 곳을 어촌. 농사짓는 땅을 이용해서 생산활동을 하면 그거는 농촌. 구분이 되죠. 자, 어촌에는 당연히 어업에 도움을 주는 시설들이 있고요. 동영상 먼저 볼게요.
드넓은 바다에서 고기를 잡고 있어요. 갯벌에서 조개를 캐고 있어요. 바닷속에서 김과 미역을 따고 있어요. 바다에서 김을 기르고 있어요. 어부들이 잡은 고기를 팔고 있어요. 이처럼 바다를 이용하여 생산 활동을 하는 곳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맞습니다. 어촌이라고 합니다. 어촌은 주로 고기를 잡거나 기르는 일을 하기 때문에 어업에 도움을 주는 시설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바다를 이용해서 생산활동을 하니까 고기잡이 배들도 보이고요. 이거는 양식을 하는 모습이에요. 김 같은 걸 양식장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뭐 생산물을 말리는 것 같고, 보니까 이게 해수욕장도 보이고 펜션도 보이죠? 그래서 이런 해수욕장이 있는 곳에서는 관광을 하기도 해요. 그리고 뭐 횟집도 보이고 생선 직판장, 생선을 직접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일종의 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것들이 있고, 여기는 수산물 저장 창고가 있네요. 등대도 보이죠? 바다니까 이런 것들이 보이고. 자, 근데 여러분 이 그림을 한번 살펴보고 어떤 의문이 들지 않나요? 네, 그렇죠. 선생님, 여기는 어촌인데 왜 논과 밭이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하는 학생이 있었을까? 어, <laughs> 있었을지 없었을지 모르겠지만 이 어촌이라고 해서 물고기만 잡는 것이 아니라 어촌에는 소규모 농사를 하기도 한다는 거. 논과 밭을 이용해서 주로 밭이 많고요. 왜냐면은 사람들이 항상 물고기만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할 수 있으면은 땅을 좀 개간을 해서 어, 논농사나 아니면 밭농사를 지으면서 살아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주로 하는 일은 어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촌이라고 하는 거죠. 바다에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촌이라고 해서 농사를 아예 안 하는 것은 아니라 소규모 농사를 짓기도 한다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고 가면 좋겠네요. 여기는 어촌이니까 무조건 물고기만 잡아야 해. 이런 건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민준이네 또 작은 아버지가 <laughs> 계시네요. 작은 아버지는 나무를 기르고 목재를 생산하신다고 해요. 산에서 나무를 가꾸어 베거나 산나무를 캐는 일 등을 임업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산을 이용하여 생산활동을 하는 곳을 산지촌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임업이 뭐다? 산에서 나무를 가꾸어 베거나 아니면 산나무를 캐는 일, 이런 것을 어, 한자로는 여러분 수풀림자를 쓰는데 그래서 임업이라고 해요. 나무가 두 개나 있죠. 이처럼 산을 이용해서 생산활동을 하는 곳을 우리 산지촌이라고 한다. 됐죠? 자, 그래서 여러분 글을, 그림을 한번 살펴보시고요. 깊은 산골입니다. 맞죠? 농촌처럼 평지가 아니에요. 그래서 산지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동영상을 일단 먼저 볼게요.
나무를 기르고 목재를 생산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산에서 산나물과 약초를 캐고 있어요. 버섯을 기르고 있어요. 꿀을 얻기 위해 벌을 길러요. 이처럼 산을 이용하여 생산활동을 하는 곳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맞습니다. 산지촌이라고 합니다. 농촌, 어촌, 산지촌처럼 자연환경을 주로 이용하여 살아가는 지역을 촌락이라고 합니다.
네, 아까랑 선생님 목소리가 좀 달라진 것 같지 않아요? 뭐, 이 목소리를 바꾼 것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녹음한 건지 궁금하네요. 쓸데없는 고민인가? 자, 여러분 그래서 그림을 살펴보면 여기 뭐, 아이고, 여기 목장도 있고요. 여기는 뭐 양봉을 하는 곳이라고 하네요. 꿀, 벌, 꿀들 이용해서 벌꿀이래. 꿀벌들을 이용해서 양봉, 꿀을 생산하는 활동을 하기도 하고요. 여기는 버섯을, 어, 뭐, 버섯을 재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버섯을 재배하거나 나무를 캐거나 약초를 캐는 것도 전부 다 임업에 해당을 한다는 거. 여기는 숲을 베가지고 목재를 얻고 있고요. 여기도 소규모로 어, 밭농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산지에서도 항상 농사는 짓는다는 거. 아무래도 산이다 보니까 여러분 논은 있을까 없을까? 논은 거의 없어요. 물을 대기 힘들기 때문에. 맞죠? 주로 산지촌에서는 농사를 짓는다면 밭농사를 짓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임업의 뜻, 산지촌의 뜻도 알고 넘어가야 하고요. 자, 마지막 읽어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농촌, 어촌, 산지촌처럼 무엇을 자연환경을 주로 이용하여 살아가는 지역을 촌락이라고 한다. 여러분들 선생님이 촌락의 뜻 물으면 바로 튀어나와야겠죠? 농촌, 어촌, 산지촌처럼 자연환경을 주로 이용하여 살아가는 지역, 자연환경을 주로 이용하여 생산활동을 하는 지역. 알겠죠? 이렇게 튀어나와야 합니다. 자, 촌락은 자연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계절이나 날씨에 따라 생활 모습이 달라집니다. 아무래도 그렇겠죠? 네, 농사를 일 년 내내 지을 수 없으니까. 그래서 예전에는 겨울에 굶기도 했잖아요. 농사를 지을 수 없으니까. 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알아야 할 게 촌락, 그리고 촌락에는 뭐 농촌, 주로 농사 짓는 땅을 이용하면 농촌, 그 다음에 바다를 이용해서 생산활동을 하면 어촌, 그리고 산을 이용해서 생산활동을 하면은 그렇죠, 산지촌이죠. 그래서 농촌에는 주로 농업을 하고요. 어촌에서는 어업을 하고요. 그리고 산지촌에서는 임업을 한다는 거, 이거를 꼭 기억해두고 넘어가면 좋겠네요. 맞죠? 오늘 마-, 마무리 문제, 문제 풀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마무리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여러분 일 번 보세요. 촌락의 종류와 특징을 관계 있는 것끼리 선으로 이어보세요. 네, 한번 해볼까요?
혼자서 다 풀고 싶은 친구는 멈추고 풀고 하면 좋겠죠? 이거는 누가 봐도 바다가 보이니까 어촌일 수밖에 없겠네요. 그쵸? 그리고 이거는 평평한 땅에 뭐가 있죠? 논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벼농사를 짓는 논이 보이니까 농촌. 여기는 깊은 산골에 마을들이 있네요. 보니까 여기는 산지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가 산지촌부터 볼게요. 산지촌에서 하는 일은 그렇죠? 임업이고요. 농촌에서 하는 일은 농업이고요. 어촌에서 하는 일은 어업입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다음 문제. 다음의 마을처럼 자연환경을 주로 이용하여 살아가는 지역. 자연환경을 주로 이용하며 살아가는 지역. 어딥니까, 여러분? 여기 어디? 여기 어디? 그렇죠. 농촌. 여기 어디? 어촌. 여기 어디? 산지촌이 되겠네요. 그쵸? 여기는 평지고 여기는 산, 산지죠? 경사진 곳에 있어요. 그래서 이 지역이 어디다? 네, 촌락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음 문제. 일기 속의 촌락은 어느 곳인지 보기에서 찾아 끌어다 넣으세요. 자, 읽어봅시다. 우리 학교가 최고야. 나는 항상 바다를 보면서 학교에 간다. 우리 학교는 바다 근처에 있기 때문이다. 쉬는 시간에도 창문 너머로 작은 고기잡이 배들이 보인다. 아, 마음이 답답할 때 창밖을 보면 시원한 느낌이 든다. 바다가 보이는 우리 학교가 정말 최고다. 아, 선생님, 이 친구가 수업 시간에 창문 너머로 보는 줄 알았는데 쉬는 시간에 보고 있는 아주 훌륭한 친구네요. 수업 시간에는 창밖을 되도록 안 보고 집중하는 게 좋겠죠? 어딥니까, 여러분? 이렇게 쉬운 문제를 내다니. 어촌이죠? 네, 수고했습니다, 여러분. 뒤에 선생님이 뭐 동영상이랑 여러분 참고할 동영상이랑 문제 올려놓을 테니까 보고 조금 더 확실하게 개념 공부하고 넘어가세요. 오늘도 수고했어요, 여러분.